할렐루야. 네, 좋은 아침입니다. 팔월 이십칠일 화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팔십사 편 말씀입니다. 시편 팔십사 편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셀라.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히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셀라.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의 제목은 참된 성숙이라는 제목으로 저와 여러분이 피차 은혜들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본문 팔십사 편 중에서 십이 절 말씀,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이 말씀이 오늘 구절이 되겠습니다. 이 본문은 고라 자손이 어, 보존한 그 성전 순례의 노래로서 시편에 보존되어 있는 최고의 높은 가치가 있는 시라고 합니다. 그 중에 한 구절입니다. 성전을 사모하는 자의 고백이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성전을 사모하며 또 사모하는 마음을 사랑하며 사모하는 마음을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성전을 사랑하는 것은 신앙의 전인격의 발로입니다. 그러기에 성전을 잃은 선민은 참새와 제비가 제 집을 살 때 행복한 것처럼 성도가 하나님의 성전에 거할 때가 가장 참 행복이요 축복임을 성전을 잃고 나서 깨달은 아주 깊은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래요. 정말 이렇게 안전하고 편안한 집에 살 때는 모르지만 만약에 그 집을 잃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비참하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성전을 사모하는 자는 성전을 잃었을 때의 그 아픔을 잘 기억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 절에서 구 절은 성전 회복의 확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순례자의 삶 속에 하나님이 베푸신 은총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힘을 얻는 자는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이며 비록 현실은 눈물 골짜기의 삶이라도 하나님은 샘물과 이른 비의 축복을 주시며 힘에 힘을 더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갈 것을 확신하며 기름 부음 받은 성도의 보장을 재확신하며 고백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이 이 성전을 사랑하는 성, 성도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문지기로 미천한 자리라도 그것이 오히려 더 좋다는 고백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의 자연스러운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태양과 같이 요동하지 아니하며 방패가 되셔서 이스라엘 민족을 보호하시는 분으로서 복의 근원이 되심을 확신하기에 바로 이 시는 진실한 고백이요 하나님 제일주의의 신앙 고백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도의 신앙은 하나님 중심이요 말씀 중심이요 교회 중심이어야만 참된 성숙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성숙은 하나님께 백 퍼센트 의지하는 어린아이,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완전히 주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이 성숙한 자이며 그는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에 동참하는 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예전에는 어린아이라 그러면 어린아이의 그 순수함, 어, 순수성을 많이 강조했는데 지금은 그 어린아이의 순수성보다는 사실 어린아이가 순수하긴 하죠. 그러나 순수하기만 한 건 아닙니다. 우리도 어린아이들이 태어나면서부터 그 악한 습성이 있다라는 거 너무 잘 알잖아요. 태어나면서 울고 태어나면서 떼쓰고 자기 것을 소유하려고 하는 그런 악한 마음도 있어요. 예쁘니까 내 손주니까 그냥 다 어린아이 착하다고 생각하지만 키워보면 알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천국에 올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실 때의 그 어린아이는 순수성보다는 의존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린아이들은 부모가 없으면 안 되죠. 누가 보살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으면 그 어린아이가 살 수 없는 것입니다. 그와 같이 어린아이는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살 수 없는 것처럼 우리도 어린아이와 같이 주님을 백 퍼센트 의지하고 주님께 백 퍼센트 순종하는 자여야만 참된 성숙을 이룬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그와 같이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또 한 주간 하나님의 은혜에 살다가 또 이렇게 새벽 예배를 드리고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수련회를 통해서 받은 은혜를 까먹지 않고 더욱더 참된 성숙을 이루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전적으로 붙들림 바 된 삶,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 하나님만 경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참된 성숙은 오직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된 삶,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인 것을 잊지 마시고 그렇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샬롬.